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앞에 가난한 심령과 목마른 영혼으로 나아갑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깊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깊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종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끝까지 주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긍휼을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마음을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하나님의 말씀 느헤미야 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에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을 우리 함께 보았는데요. 느헤미야 십 장은 언약 체결을 한 사람들의 명단과 또 그들이 언약을 세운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길어서 다 읽지는 않았지만 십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인봉한 자는 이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그 이후에 그 명단을, 이름들을 이십칠 절까지 계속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인봉했다. 무엇을 인봉한 것인가? 자, 유대 귀한 공동체는 에스라를 불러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강론하게 했잖아요. 그 말씀을 강독해서 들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찢고 울면서 통회 자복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율법에 맞춰서 새롭게 하겠다라고 각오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언약갱신으로 이어진 것을 우리는 앞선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언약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방백과 레위인 제사장들의 그 자신들의 이름을 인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인봉했다라는 것을 더 쉽게 설명하고 있는데 뭐냐면 서명한 것입니다. 서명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사인했다라는 것이죠. 내가 직접 이름을 쓰고 거기에 이제 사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직접 사인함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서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인했을 때 비로소 효력이 있잖아요. 우리 체크북에도 사인이 없으면 deposit도 할 수 없습니다. 사인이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것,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과거에 불순종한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새로워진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백성들, 성경 중심으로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들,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 백성들로 다시금 세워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두 가지가 변화되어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들의 중심이 변해야 된다. 마음이 변해야 된다. 그리고 그들이 실질적으로 삶이 또한 변화되어야 했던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들을 때에 마음을 치면서 통회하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가 시작된 것입니다. 상한 심령, 회개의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마음인 것이죠. 그런데 회개는 거기서 끝나면 안 되는 것이죠. 자, 진정한 회개가 시작되었다라고 그랬죠. 그러나 마무리된 것은 아닙니다. 자, 진정한 회개는 마음의 통안의 회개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또 삶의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즉, 삶, 믿음이 삶으로 드러나는 그런 행위가, 믿음의 행위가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이 이렇게 말, 말하고 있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예. 행함이, 믿음이 행함으로 이어졌을 때 온전한 믿음을 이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뿐인 믿음이 아니라 삶이 변화되는 결단과 헌신이 함께 나타날 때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마음의 통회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참 회개에 걸맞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다시금 이런 살아가겠다, 삶을 변화시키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들이 서명하면서 서약한 내용들, 삶에서 내가 꼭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것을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한 것들, 서원한 것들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겠다. 우리 자식들은 이방인들의 자녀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라는 그런 서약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무자비해 보이는 그런 어, 선언이기도 하죠. 어, 이방인과 혼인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잘못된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었을 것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보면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꼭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난 것은 아니다. 어, 예를 들어보면 라합도 그랬죠. 여리고성에 들어간 라합도 또 어, 룻기, 룻도 그렇죠. 다 이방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갈 만큼 그렇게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 받았죠. 그러니까 이방인이라고 해서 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귀환한 공동체들은 왜 이렇게 하고 있는가? 그들의 삶의 형편을 우리가 봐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을 빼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면서 그 땅을 주시면서 그 땅의 사람들을 심판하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너무나도 부도덕하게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여러 민족들이 그곳에 살았지만 그들의 공통된 신이 있었습니다. 바알 신이었는데요. 자, 풍요의 신 바알이었죠. 아, 이 신앙으로 인해서 이들은 굉장히 성적으로 타락한 예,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가증스러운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는 곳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들은 가, 종교와 문화가 하나 되는 것이죠. 예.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가나안 여인들, 그런 여인들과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것은 그냥 남녀가 뭐 바람직한 남녀가 결혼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결혼했을 때 그들의 그런 종교와 문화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깊숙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우상숭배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자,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솔로몬 왕 어때요? 그 위대했던 하나님의 사람인 솔로몬 왕도 결국은 외국 아내들을 좋아했죠. 자, 정치적인 정략 결혼을 통해서 수많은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들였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본인도 나라도 우상 숭배하는 그런 죄악을 하나님 앞에 범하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방인과의 결혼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이로, 이 때문에 결국 지금 이 귀한 공동체들의 조상들이 심판을 받았고 포로로 끌려갔던 것이죠.
이 귀한 공동체는 그것을 너무나 절절하게 경험한 세대이기 때문에 다시금 그런 상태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같은 운명에 처해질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깨달았죠. 우리가 진정으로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는 비결, 하나님의 약속된 이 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다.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서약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의 신앙의 삶, 거룩한 삶을 훼손시키는 어떤 것이라도 분명하게 끊어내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겠다라는 그런 서약이, 결단이, 헌신이 우리 안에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였을 때 결국 우리 안에 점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이렇게 희미해져 가는 그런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철저하게 작은 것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 안식일, 성일, 안식년 이런 것들을 잘 지키겠다라는 서약을 했습니다. 자, 이, 이 안식일, 성일 이런 안식년의 공통점이 뭔가요? 일을 하지 않는 겁니다. 쉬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이 안식의 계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아, 쉬지 않고 일하면 더 돈을 벌겠죠. 네, 그렇지만 쉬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그런 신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음. 안식년에 땅을 쉬어도 자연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인도하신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지으신 그 땅의 은혜를 먹고 사는 우리들, 그 땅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쉬어야 된다라는 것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할 때 그것이 가능한 것이죠. 자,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온전히 그냥 동행하는 것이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예, 그것이 안식일을, 안식년의 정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것들을 지키지 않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잘 지키겠다고 선, 서약한 것은 뒤집어 생각하면 그동안 잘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에 고민이 되어서 더 일하고 싶고 일해야 된다라는 그런 일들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이죠. 더군다나 포로로 가서 긴 시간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정신들이 많이 해이해졌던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하나님을 그런 삶을 버리고 온전히 신뢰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서약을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자, 열심히 우리는 살아가되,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되, 그러나 내 인생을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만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세 번째 서약은 뭐였냐면 성전세를 납부하겠다는 서약. 네 번째 서약은 제단에서 쓸 나무를 바치겠다라는 그런 서약을 한 겁니다. 자, 이들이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겠다라는 것이 그 장소가 어디라는 것을 보여줍니까? 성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삶이 예배하는 처소 중심으로 살아가겠다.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예배하듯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믿는 자의 삶이지만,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거룩한 처소에 모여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엔 성전에 모이고 지금 신약에는 교회에 모여야 되는 것이죠. 자, 모이기를 폐하거나 모이는 것에 게으른지 말라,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이 교회 공동체에 예, 그것을 열심히 예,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성전이 유지되도록 우리가 이 모이는 곳에 우리의 나눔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섬기는 도를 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 공동체의 의무이면서 동시에 특권이고 권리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서약은 매년 첫 열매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성전에 드리겠다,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겠다라는 그런 서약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는 이 서약, 하나님이 가난하셔서 뭔가 필요해서 우리 것을 가져오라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 다 잘 압니다. 우리가 헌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인생의 그 과정을 통해서 일을 열심히 해서 얻은 것, 이 모든 것이 다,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 것이니 하나님께 마땅히 드립니다 라는 헌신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는 구약의 레위인들, 제사장들을 위해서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온전히 삶을 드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 믿음의 공동체는 바로 그런 사람들을 책임져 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마땅히 드리고 그것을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을 그것을 가지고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또 거룩한 사역들을 이루어가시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진정한 회개는 구체적인 삶의 결단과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마음의 애통함과 삶의 헌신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요약해보면 늘 거룩하고 예배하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나의 소유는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드리면서 헌신하는 삶이 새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제일 출애굽한 백성들, 애굽에서 노예의 과거를 벗고 하나님과의 시내산 언약을 체결함으로 인해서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거듭났고, 또 제이의 출애굽한 백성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 바벨론의 포로라는 과거를 벗고 새로운 언약을 이렇게 체결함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거듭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과거의 죄악된 모습에서 출애굽하고 이제 주님과의 새 언약을 체결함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거듭난 우리들이 되었습니다. 믿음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새 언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앞에 나아가는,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선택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이 언약의 정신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늘 구원받는 백성으로 거룩하게 구별되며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구별하여 드리고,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꺼이 바치는 삶, 주님 중심의 삶 살아가는 것, 진정으로 회개하고 구원받는 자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중심, 예수 중심, 그 중심으로 살아서 이 땅에서 구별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묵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회 자복하고 새롭게 언약을 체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삶을 온전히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마음으로만 통회 자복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새로워진 우리들, 새롭게 거듭남으로 구원받은 백성들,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완전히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거룩한 자녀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